시편 칠십이 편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그가 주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며 주의 가난한 자를 정의로 재판하리니 의로 말미암아 산들이 백성에게 평강을 주며 작은 산들도 그리하리로다. 그가 가난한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며 궁핍한 자의 자손을 구원하며 압박하는 자를 꺾으리로다. 그들이 해가 있을 동안에도 주를 두려워하며 달이 있을 동안에도 대대로 그리하리로다. 그는 뱀풀 위에 내리는 비같이 땅을 적시는 소낙비같이 내리리니 그의 날에 의인이 흥왕하여 평강의 풍성함이 달이 닿을 때까지 이르리로다. 그가 바다에서부터 바다까지와 강에서부터 땅끝까지 다스리니, 다스리리니 광야에 사는 자는 그 앞에 굽히며 그의 원수들은 티끌을, 티끌을 핥을 것이며 다시스와 섬의 왕들이 조공을 바치며 스바와 시바 왕들이 예물을 드리리로다. 모든 왕이 그의 앞에 부복하며 모든 민족이 다 그를 섬기리로다. 그는 궁핍한 자가 부르짖을 때에 건지며 도움이 없는 가난한 자도 건지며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불쌍히 여기며 궁핍한 자의 생명을 구원하며 그들의 생명을 압박과 강포에서 구원하리니 그들의 피가 그의 눈 앞에서 존귀 여김을 받으리로다. 그들이 생존하여 스바의 금을 그에게 드리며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항상 기도하고 종일 찬송하리로다. 산 꼭대기의 땅에도 곡식이 풍성하고 그것의 열매가 레바논같이 흔들리며 성에 있는 자가 땅의 풀같이 왕성하리로다. 그의 이름이 영구하며 그의 이름이 해와 같이 장구하리로다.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니 모든 민족이 다 그를 복되다 하리로다. 홀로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송하며 그 영화로운 이름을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온 땅에 그의 영광이 충만할지어다. 아멘, 아멘. 이새의 아들 다윗의 기도가 끝나니라.
아멘. 해가 되면 사람들은 한 해를 되돌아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많이들 망년회라고 해서 한 해에 우리가 좀 지냈을 때, 또 관계 맺었을 때 좀 아쉽고 또 힘들고 또 어려웠던 부분들은 다 잊고 우리가 새로운 출발을 맞이하자라는 의미에서 망년회라는 것을 갖게 되죠. 하지만 이제 기독교인들은 그러면 어떤 모임들을 가질까? 연말이 되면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그런 기념회, 또 기년회, 또 새로운 해를 기다리며 또 한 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와 또 사랑과 그와 같은 일들을 한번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가 한번 감사하자라고 하면서 어, 지내야 할 어떤 그런 모임이 있다고 한다면 기년회이고 또 기념회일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나 때가 오기를 또 바라는 어떤 그런 것들을 우리들은 해의 마지막에 더 깊이 묵상하고 또 기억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을 기다림이다라는 말을 쓰게 됩니다. 농부가 풍성한 열매를 기대하면서 씨앗을, 씨앗을 뿌리고 또 때를 기다리는 것처럼, 또 추수의 계절을 또 기다리는 것처럼, 또 수고의 땀을 말끔히 닦아줄 그날을 고대하는 것처럼 우리는 뭔가 기다리는 어떤 그런 사람들이라고 할 것입니다. 그래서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은 또 다른 그런 표현으로 소망이고 또 희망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기다리고 어떤 때를 기다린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에게 가슴 벅찬 일이고, 또 우리가 정말 이 고난한 때를 살아가는 특별히 우리 기독교인들에게는 더 깊은 어떤 그런 의미 있는 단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한 해가 되면 마지막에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게 됩니다. 그와 관련해서 예수님께서 그러면 오셨을 때 어떤 분이신가? 또 성경은, 특별히 구약 성경은 그 예수님에 관한 그 가르침이 풍성하게 나타나게 되는데, 오늘 읽은 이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예수님은 어떤 왕이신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왕으로서 오셨는데 그분은 어떻게 통치하시고 또 나라를 다스리시는 왕이신지, 그와 같은 말씀을 우리는 풍성한 그런 어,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이 솔로몬의 이 기도와 어, 관련해서 우리가 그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이스라엘의 왕, 특별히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왕정 제도를 부분적으로 허락하셨죠. 세상의 왕과는 다른 하나님의 그 통치를 또한 받는, 하나님의 율법책을 늘 가까이 하는 그런 왕정제도. 그래서 어찌 보면 이스라엘 안에서 왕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일 뿐만 아니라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식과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다스려야 하는 그런 직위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어, 앞으로 이스라엘의 왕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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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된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구체적인 지침을 내려주시게 됩니다. 어, 어찌 보면 이제 전체적으로 그 왕은 그러면 어떤 왕인가라고 봤을 때 하나님의 성품, 왕이신, 참되신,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성품을 통치하는 모습을 이 땅에서 인간으로서 대리적으로 그것을 나타내고 보여주는 그런 대리 통치자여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품을, 아, 하나님께서 왕으로서 다스리시, 다스리셨을 때 이런저런 모양으로 통치하는 그것들을 당신의 백성들에게 보여주실 터인데, 그와 같은 것들을 인간이 어, 그것을 보여주고 나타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인간 왕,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그런 온전하게 예수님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그런 통치하시는 모습을 온전히 드렸 어, 보여주었던 왕이 있을까라고 했을 때 그렇지 못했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오늘 솔로몬의 시이고 마지막에 이제 다윗이 기도하게 되는 어떤 그 자신의 그 왕이 되는 그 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어떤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 이 시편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처럼 솔로몬이 그래도 어, 그와 같은 모습을 좀 보여준 것처럼 보이지만 열왕기상 십이 장의 모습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백성들을 억압하고 착취하고 어떤 압제자로서의 모습을 마지막에 보여줌으로 그와 같은 일들이 인간에게서는 좀 기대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장차 이와 같은 그런 다윗의 후손으로서 하나님의 통치를 온전히 보여주실 분을 기대하게 만드는 그와 같은 일들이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우리가 볼 수 있었던 것이죠. 결국에는 예수님을 통해서 그것이 성취되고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오셨다는 것을 사람들이 노래하게 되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 어, 다양한 모습으로 어떤 이유와 목적이 있으셨지만 그 중에 하나가 왕으로서 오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윗의 후손으로서 인간 왕들이 후손들이 이루지 못했던 그 온전한 완전한 그와 같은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를 보여주는 왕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왕으로서 오셨을 때 그 통치하시는 그 모습들을 가만히 살펴보면서 그러면 예수님은 어떤 통치자였는가, 어떤 왕이었는가, 그것을 오늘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미리 알려주고 있는데요. 그 모습들을 조금 몇 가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절에 보게 되니까 공의로 다스리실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미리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을 보면 그가 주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며 주의 가난한 자를 정의로 재판하리니. 여기서 그는 먼저 어, 다윗의 그런 아들로서 왕이라고 또 솔로몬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인간의 왕. 하지만 궁극적인 성취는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될 것이기에 이 말씀 역시 예수님을 통해서 온전히 이루어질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당신의 하나님의 백성들을 공의로 온전히 다스리는, 정의로 다스리는, 의로 다스리는 그런 의의 왕이요 공의와 정의가 넘치는 그런 통치자이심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 주의 백성이라고 했을 때 여기서 주의 가난한 자라고 하는 것이죠. 가난한 자는 물질적으로 어, 돈이 없는, 뭔가 물질이 부족한 어떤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영적인 측면에서 보게 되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영적으로 모든 부분에 있어서 겸손한 모든 주의 백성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또 다른 별명은 이 가난한 자, 또 어, 겸손한 자, 이와 같은 언어들을 우리가 쓸 수 있는 것이죠. 두 번째에 보게 되면 칠 절에 보게 되면 평강의 왕으로서 다스리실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의 날에 의인이 흥왕하여 평강의 풍성함이 달이 다할 때까지 이르리로다. 그래서 평강의 풍성함이 이르게 될 것이다. 그래서 결국 그 평강의 왕으로서 다스리시니, 온전히 통치하시니 그와 어, 관련해서 그런 결과를 낳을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죠. 그런 과정에서 의인들이 흥왕하고 잘 될 것이다. 이 세상에서는요, 어, 의롭게 살면 잘못된다. 정직하게 살면 못 산다.
뭐 이런 어떤 그런 정의롭게 사는 것이 좀 이상하고 낯선 그런 시대 분위기 속에 우리는 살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통치하시는 그 나라 안에서는 그와 같은 의롭게 살아가는 이들이 오히려 더 잘 되는 나라라는 것이죠. 우리가 바라고 기대하는 나라가 그런 나라이죠. 그런 나라는 예수님께서 통치하실 때 그런 나라 속에서 이루어질 것에 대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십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니까 약한 자를 도우시면서 긍휼이 풍성한 그런 왕이다. 약한 자를 도우시는 긍휼이 풍성한 왕. 십삼 절 말씀 보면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불쌍히 여기며 궁핍한 자의 생명을 구원하며. 그래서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불쌍히 여긴다. 긍휼히 여긴다. 자비롭게 행동하는 것이죠. 이 세상에서는요, 가난하고 궁핍하면요, 무시하고 짓밟습니다. 이 세상의 논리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그 나라 안에서는 오히려 그들이 더 보호를 받는 그런 통치의 모습이 이 세상과는 다른 모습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스리는 그런 나라는 바로 이런 자비가 살아 숨쉬고 긍휼이 있고 가난하고 좀 뭔가 부족해도 뭔가 채워지고 살아가는, 또 숨쉬는, 오히려 더 기뻐할 수 있는 그런 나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가난한 자가 복이 있을 수 있는 그런 나라를 하나님께서는 예비하시고 준비하시고 그것을 실현해 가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보게 되면 십일 절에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왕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죠. 모든 왕이 그의 앞에 부복하며 모든 민족이 다 그를 섬기리로다. 그러니까 이 예수님의 통치의 영역은 이스라엘만 이렇게 제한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그 하나님, 자꾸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왕 하니까 이스라엘만 다스리는 그런 이스라엘의 어떤 그런 나라, 국가적인 신으로만 생각하기 쉬운데 실제적으로는 그렇지 않은 것이죠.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온 우주를 통치하시는 왕이심을 우리는 성경 곳곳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한 예를 들면 그와 같은 이스라엘을 심판하고 또 포로로 잡혀가게 하는 그런 일들이 있을 때도 보게 되면 바벨론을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의도적으로.
앗수르를 사용하시는 것이죠. 북이스라엘을 심판하는 일에 있어서. 그러니까 이 바벨론과 앗수르를 조절하시고 움직이시는 궁극적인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막을 수도 있지만 그들을 사용해서 이스라엘을 깨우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일들을 이뤄갈 수 있다는 것이죠. 나중에 포로로 귀환하게 되는 일도 보게 되면 고레스 왕, 이방인입니다. 이방 왕입니다. 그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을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돌아가라 라고 하는 일들을 하시는 것을 보게 되면 온 제국뿐만 아니라 온 땅에 있는 모든 왕들, 나라까지도 하나님의 통치 영역 속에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이 실제적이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 다니는 또 교인들, 하나님의 백성들만 다스리시는 것이 아니라 특별히 다스리시는 것이죠. 하지만 또 다른 모습으로 다양한 이유와 목적을 두시고 온 세상을 움직여 가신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나라, 믿지 않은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릎 선교, 우리 주일날 예배 때마다 하는 것이 의미가 있는 것이 어, 왜 저 다른 우상을 섬기는 저 나라까지 우리가 기도해야 돼? 라고 우리가 한 번쯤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아닌 거죠. 그 나라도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시는 통치 영역 속에 있는 나라이기에 그 나라가 하나님의 온전한 통치를 받아들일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로서 우리가 돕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간절히 매달리는 것이죠. 저 나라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또 이것은 이제 선교의 어떤 측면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지 않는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것이죠. 왜요? 이런 측면에서 그런 거죠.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피조물들 속에 믿는 사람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분들도 다 포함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우리의 가족, 사랑하는 친척들, 이웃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도 하나님께서 만드신 귀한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영혼들이 심판을 받고 멸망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다른 곳에 나오는 것처럼 뭐야? 구원을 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그들을 위해서도 기도하는, 심지어 나를 공격하고 나에게 해코지하고 나를 힘들게 하는 원수 같은 그런 이들까지도 위해서 기도하고 축복해 줄 수 있는 그런 이들로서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통치의 어떤 그런 모습, 원리, 그리고 그 영역을 우리가 생각하면 우리의 기도의 영역이 넓어질 것입니다.
믿는 우리 교회 공동체를 서로를 위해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믿지 않은 영혼들, 또 믿지 않은 그런 세상, 우상을 섬기는, 오히려 우리를 억압하고 더 괴롭게 하는 그런 나라까지도 함께 기도할 수 있는 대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왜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온 우주의 만물의 왕으로서 지금도 그 나라를 다스리고 계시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궁극적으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게 되면 세상의 모든 일들이 다 무릎을 꿇게 될 것입니다. 이건 빌립보서의 가르침인 것이죠. 그 이 말씀이 성취되는 것입니다. 모든 왕이 그의 앞에 부복하며 모든 민족이 다 그를 섬기리로다. 하지만 이 섬김 속에 우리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부복하고 무릎을 꿇고 당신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라고 하면서 우리는 당신의 통치를 따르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우리는 그 앞에 먼저 무릎을 꿇은 자들이고 머리를 땅에, 이마를 땅에 대고 머리를 숙이고 이마를 땅에 댄 이미 그런 존재이고, 또 앞으로 모든 일들이, 많은 이들이 더 그와 같은 일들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가 성탄절에 예수님께서 특별히 이 땅에 오셨다, 처음 오셨다, 특별히 왕으로서 오셨다는 것을 한 번쯤 기억하고 우리는 먼저 그 왕이신 그 아기 예수님뿐만 아니라 또 이 땅 가운데 우리를 다스리시는 진정한 왕이신 그 예수님의 그 통치를 따르겠다는 의미에서, 아, 왕으로서 오셨으니 내가 더 그 백성으로서 잘 따라야지 라는 어떤 그런 마음을 다시 한번 한번 생각해 보고, 또 믿지 않은 이들에게 함께 이 성탄의 어떤 그 기쁨을 함께 나누면서 예수님께서 당신의 왕으로서 이 땅에 오셨다. 그래서 가난하고 힘들고 어렵고 또 삶의 여러 가지 특별히 영적인 어떤 그런 죄의 문제 때문에 힘겨워하고 있는 이들에게 그 예수님을 통해서는 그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고, 또 그 사랑을 나누는 것은 그 왕이신 예수님을 소개하는 것을 통해서 예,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그 예수님께서 다스리셨을 때 그 결과는 어떨까? 당연히 좋은 결과를 낳게 되는 것이죠. 십칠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 왕으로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다스리시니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의 이름이 영구하며 그의 이름이 해와 같이 장구하리로다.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니 모든 민족이 다 그를 복되다 하리로다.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되니 모든 민족이, 믿는 사람만이 아닌 거죠. 모든 민족이 다 그를 어떻게 한다고요? 복되다 하리로다. 이것은 아브라함의 복이 실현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든 민족이 복에, 복을 받게 될 것이야. 그것이 예수님을 통해서 온전히 성취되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평강으로 풍성하게 하실 것이다. 그래서 평강의 왕으로서 이 땅에 오시는 것이죠. 이것은 이사야의 예언이 성취될 것인데요. 이사야서 구 장 육 절에 보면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셨으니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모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예수님께서 평화로우시기 때문이 아니라 평강을 주시기 때문에 그 일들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들은 매년 해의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오시는 일들을 우리는 기다리면서 기념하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오심이 그래서 기쁜 소식이고 기쁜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우리는 무엇 때문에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고 있는가? 아니, 더 나아가서 진짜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것을, 왕으로서 오시는 것을 맞이하면서 기뻐하면서 감사하면서 기대하면서 기다리고 있는가? 라는 것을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하나의 어떤 떠들썩하는 그런 행사의 날이 아니라 그날이 진정으로 우리가 부복하며 굴복하며 순종하며 무릎 꿇으며 그래, 내가 통치를 잘 따라야지 그런 각오하는 날인지 우리는 이 시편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일들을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모든 민족이 다 무릎을 꿇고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는 그날을 우리가 함께 고대하면서 먼저 무릎을 꿇은 자들로서 많은 이들에게 이 성탄의 기쁨을, 예수님의 오심의 그런 축복을 전하는 복된 사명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아까 불렀던 찬송인데요. 우리 일 절만 함께 부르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오 절.